네, 차량 안쪽 유리에 부착되어 있는 은색 단열 스크린이 보이시죠? 자, 겨울철 차박 캠핑 할 때 차량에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. 자, 보시면 은색 단열 스크린으로 되어 있고요. 두께도 굉장히 두툼하고 탈부착도 굉장히 쉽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 보시면 이렇게 네, 꽉 막아줌으로써 단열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고요. 소재 또한 보시면 칠중, 네, 칠중 소재로 네, 세븐 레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단열 충분한 효과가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어, 정보를 보시면 네, 보스코리아라는 회사에서 판매를 하고요. 네, 내용 보시면 이렇게 쓴 거 화면 정지시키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캠핑 제국에서 더 자세하게 조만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품 문의 번호 확인하시고요. 가격도 확인하시고 적용 차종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